솔직히 말해 내가 보기엔 좀 어이없이 이 수많은 인간들이 다 일 년 이상의 준비를 했어. 그 상황에서 이 인간은 딱 십 초도 안 보고 사람들 넘겨. Hey yo, 더 quiet. 내가 준비한 것도 더 quiet 말해.
좋았어요.
이제 나 보고 그만하라고. 엄청난 놈이 돼 널 먹을 거니까. 나 분해 몇 년째 그저 싸만 분해.
차가웠어요.
나 분해 몇 년째 그저 싸만 분해. 그러니 화가 나고 여기 그 감정 없어. 울분을 풀 데가 없어. 랩으로 전부 풀해. 예를 들어 this track
뭐 차갑다는 말밖에는 저는 그 침이 진짜 많이 튀었어.
속에서 나 죽지 않아. Never die, I'm alright. 래퍼 섞여 쇼미더머니의 뿌리를 바꿔.
네, 네.
Man, I started from the 땅 이제는 올라갈 때.
다음에 그냥 창구를 열어요. 창구. 네.
B 누르면 다음 분 B.
다음 분, 다음 분. 그런 쪽을 한번 고려해봐 주세요.